안녕하세요, Kelly예요. 자, 오늘은 집에서 하는 도구를 이용한 이 탄. 자, 이 탄. 오늘 어, 커트, 케틀벨? 케틀벨. <laughs> 케틀벨 대신 이용할 수 있는 우유벨, 우유통벨. <laughs> 자, 여러분, 이런 거 하나씩 있으시죠? 짠! 보이세요? 네, 사 리터짜리 우유예요. 다 드시고, 이것도 없으면 뭐 어떻게 주전자라도 <laughs> 들고 하나? 주전자도 없으면 어, 뭐, 뭐를 들고 하지? 손잡이 달린 아무거나? <laughs> 어쨌든 오늘은 저는 이 우유통을 이용할 겁니다. 다 드시고 나면 여기다 물을 가득 채우세요. 그러면 사 킬로그램 정도 돼요. 제가 달아봤거든요. 네, 사 킬로그램 정도 돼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할 건데, 집에 이제 만약에 전 물도 많이 먹고 운동도 많이 하신다 하는 분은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아요. 이 물통도 되고 운동도 되고 <laughs> 이 정도. 네, 크기는 별반 차이가 없어요. 네, 아마존에서 제가 되게 저렴하게 구입했는데 어쨌든 이거 이런 통이 있으면 더 좋고, 이런 거로도 물도 마셔 운동도 해, 물도 마셔 <laughs> 운동도 해 하시면 너무 좋겠죠. 그리고 이게 척추 운동에 되게 좋아요. 척추 운동에 좋고, 척추 좌우 기립근 운동도 좋고, 등 근육 운동, 그리고 전신 운동에도 좋고, 그 대신 조심해서. 자, 두 손으로 잡으시고요. 다리는 약간 어깨 넓이 벌리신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일 거예요. 다리 사이로. 이때 중요한 거는 배에다 힘을 주세요. 올릴 때 배에 힘 주고, 내려갈 때 힙에 힘 주고. 음. 그리고 모든 헬스는 마찬가지지만 힘을 뺄 때 호흡을 내쉬어요. 아, 들어 마셔요. 그리고 후. 자, 이게 싫으면 호흡은 편안하게. 그런데 호흡을 그렇게 해주시면 더 효과적이에요. 자, 아시겠죠? 자, 내려갈 때 호흡을 들어 마시고 후, 들어 마시고 후. 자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가볍게. 그러면 이거 하다 보면 되게 시원해요. 어, 엉덩이랑. 중요한 건 무릎이 아프시면 많이 내려가지만 허리가 또 구부러지면 안 돼요. 엉덩이를 뒤로 빼세요. 스쿼트 자세 같이. 그래서 궁뎅이랑 운동되게. 이걸 좀 더 전신에 힘을 주고 싶다. 그럴 때는 바짝 들어서 쭉. 자, 바짝 들고 쭉. 자, 아시죠? 쭉. 바짝 들고 쭉. 자, 커트벨. 자, 이 우유의 그 대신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. 놓치면 확 터지면 끝장이야. <laughs> 차라리 쇠땅이 떨어뜨려서 바로 작살나느니 우유팩 터져서 물바다가 되는 게 나아요. <laughs> 어쨌든 잘 잡고 하세요. 그래서 전신 운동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. 또 하나는 옆구리 운동, 아령 운동. 그쵸? 뒤통수에 손 대고 딱 잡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쪼여 올라오고, 쪼여서 올라오고. 자, 우리 기왕 하는 김에 우리 한 열 개 할까?
자, 가볍게. 예, 좋아요. 자, 반대도 열 개 했다 치고. 자, 반대도. 아니, 다섯 개만 했어요. 둘. 자, 이런 식으로 옆구리 운동도 너무 좋은 거예요. 그쵸? 네. 옆구리 운동도 해주세요. 덤벨 필요 없어. 어. 바벨도 필요 없어요. 이거 두 손 갖고 하면 되니까. 또 하나는 아까 전신 운동 말고 세 번째 운동 권해드리고 싶은 건 그냥, 그냥 들었다 놨다. 자, 스쿼트 상체만. 이건 허리 강화 운동이에요. 허리 강화 운동. 자, 올라올 때, 내려갈 때 들어 마시고, 이게 좋죠? 이거 되게 좋아요. 이렇게 팔 운동. 근데 이거 킥백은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. 이게 무거워서. 남자분 같은 경우는 킥백. 가볍게 킥백. 나 남자? <laughs> 자, 이렇게 킥백도 있어요. 팔 운동도. 그쵸? 자, 그래서 오늘은 물통으로 케틀벨 열심히 했어요. 자, 여러분 버리지 마. 어쨌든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빠잉.